이 인간으로 태어남이란 건 두 가지 의미가 있다 봐요. 하나는 이제 뭐 고생문의 시작일 수 있고, 살아있는 사람은 겪어야 될 모든 걸 다 겪어야 되잖아요. 부모도 또 다 겪어야 되고, 그런 면에서는 어째 보면 이제 괴로움의 시작이라 볼 수 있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는 보면은 우리가 윤회를 끝내기 전에는 어딘가에 태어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사람으로 태어난 거는 굉장히 이점이 있어요. 이제 천상인 경우는 너무 즐거우니까, 좋으니까, 좋은 것만 누리다 끝날 수가 있어요. 더 미래를 위한 축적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뭐 예외는 있어요. 이제 불교 수행을 많이 해서 천상에 가신 분들은 거기서도 엄청나게 수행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아귀나 축생이나 지옥이나 아수라나 여기 너무 괴롭기 때문에 고생만 하면서 이제 근본적인 앞으로 윤회에 대한 대책은 세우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인간은 괴로움도 있고 또 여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괴로움의 정체도 잘 알고, 그러면서 또 수행할 수 있는 여유가 있으니까 인간으로 태어난 거는 어찌 보면 그런 면에서는 복받을 일이고 축하할 일이죠.